제26강 행정벌, 행정형벌, 행정질서벌.
징계벌은 특별 권력관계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나 행정벌은 일반 권력관계에 있어서 일반 사인에 대한 통치권의 발동으로 가해지는 제재이다. 행정벌과 이행강제금은 장래의 의무의 이행을 강제하기 위한 제재로서 직접적으로 행정작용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점에서는 동일하다. 형사벌의 경우와는 달리 행정형벌에 대해서는 죄형법정주의의 원칙이 적용되지 아니한다. 과태료는 행정질서벌에 해당할 뿐 형벌이라고 할 수 없어 죄형법정주의의 규율 대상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행정법규 위반 행위에 대하여 과하여지는 과태료는 행정형벌이 아니라 행정질서벌에 해당한다. 행정질서벌인 과태료는 형벌이 아니므로 행정질서벌에는 형법 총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어떤 행정법규 위반 행위에 대해 과태료를 과할 것인지 행정형벌을 과할 것인지는 기본적으로 입법재량에 속한다. 죄형법정주의 원칙 등 형벌법규의 해석 원리는 행정형벌에 관한 규정을 해석할 때에도 적용되어야 한다. 행정형벌에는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형법 총칙이 적용된다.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80조의 벌금은 과실범 처벌에 관한 명문 규정이 있거나 해석상 과실범도 벌할 뜻이 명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형법의 원칙에 따라 고의가 있어야 벌할 수 있다. 행정형벌의 과벌은 행위자의 고의 과실을 요하지 않는다. 과실범을 처벌한다는 명문의 규정이 없더라도 행정형벌 법규의 해석에 의하여 과실행위도 처벌한다는 뜻이 도출되는 경우에는 과실범도 처벌될 수 있다. 구 대기환경보전법에 따라 배출허용 기준을 초과하는 배출가스를 배출하는 자동차를 운행하는 행위를 처벌하는 규정은 과실범의 경우에 적용하지 아니한다.
행정청의 허가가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허가를 받지 아니하여 처벌 대상의 행위를 한 경우라도 허가를 담당하는 공무원이 허가를 요하지 아니하는 것으로 잘못 알려주어 이를 믿었기 때문에 허가를 받지 아니하는 것이라면 허가를 받지 않더라도 죄가 되지 않는 것으로 착오를 일으킨 데 대하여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처벌할 수 없다. 양벌 규정에 의한 영업주의 처벌은 금지 위반 행위자인 종업원의 처벌에 종속되는 것이다. 양벌 규정에 의해 영업주가 처벌되기 위해서는 종업원의 범죄가 성립하거나 처벌이 이루어져야 함이 전제 조건이 되어야 한다. 행정범의 경우에는 법인의 대표자 또는 종업원 등의 행위자뿐 아니라 법인도 아울러 처벌하는 규정을 두는 경우가 있다. 지방자치단체가 그 고유의 자치사무를 처리하는 경우 지방자치단체는 양벌 규정에 의한 처벌 대상이 되지 않는다. 지방자치단체가 국가로부터 위임받은 기관위임 사무를 처리하는 경우 지방자치단체는 양벌 규정에 의한 처벌 대상이 되는 법인에 해당된다. 종업원의 위반 행위에 대해 사업주도 처벌하는 경우 사업주가 지는 책임은 무과실 책임이다. 법인의 독자적인 책임에 관한 규정이 없이 단순히 종업원이 업무에 관한 범죄 행위를 하였다는 이유만으로 법인에게 형사처벌을 과하는 것은 책임주의 원칙에 반한다. 종업원 등의 범죄에 대해 법인에게 어떠한 잘못이 있는지를 전혀 묻지 않고 곧바로 그 종업원 등을 고용한 법인에게도 종업원 등에 대한 처벌 조항에 규정된 벌금형을 과하도록 규정하는 것은 책임주의에 반한다. 헌법재판소는 종업원 등의 범죄 행위와 관련하여 선임 감독상의 주의 의무를 다하여 아무런 잘못이 없는 영업주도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양벌 규정을 법치국가의 원리 및 죄형법정주의로부터 도출되는 형벌에 관한 책임 원칙에 반함으로 위헌이라고 본다. 행정형벌은 형사소송법이 정하는 절차에 따라 법원이 과벌하는 것이 원칙이다. 통고처분은 행정질서벌에도 인정된다. 통고처분은 현행법상 조세범, 관세범, 출입국관리사범, 교통사범 등에 대하여 인정되고 있다. 통고처분은 조세범, 관세범, 출입국사범, 교통사범 등 행정형벌의 예외적인 과벌 절차이다.
통고처분권자는 검사이다. 통고처분은 실체법상 행정행위이므로 행정쟁송법상의 처분이 되고 취소소송의 대상이 된다. 법률에 따라 통고처분을 할 수 있으면 행정청은 통고처분을 하여야 하며 통고처분 이외에 조치를 취할 재량은 없다. 관세청장 또는 세관장이 관세범에 대하여 통고처분을 하지 않은 채 고발하였다는 것만으로는 그 고발 및 이에 기한 공소의 제기가 부적법한 것은 아니다. 조세범 처벌 절차법에 따른 통고처분이 있는 경우 공소시효의 진행은 중단되지 아니한다. 통고처분에 따른 범칙금을 납부한 후에 동일한 사건에 대하여 다시 형사처벌을 하는 것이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반하는 것은 아니다. 범칙자가 범칙금을 납부하면 과형 절차는 종료되고 범칙자는 다시 형사소추되지 아니한다. 통고처분에 의해 범칙금을 납부한 경우 그 납부의 효력에 따라 다시 벌받지 아니하게 되는 행위 사실은 범칙금 통고의 이유에 기재된 당해 범칙행위 자체에 한정될 뿐 그 범칙행위와 동일성이 인정되는 범칙행위에는 미치지 않는다. 지방국세청장이 조세 범칙행위에 대하여 형사고발을 한 후에 동일한 조세 범칙행위에 대하여 한 통고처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위법하지만 무효는 아니다. 행정법규 위반자가 법정기간 내에 통고처분에 의해 부과된 금액을 납부하지 않으면 비송사건 절차법에 의해 처리된다. 통고처분을 받은 자가 통고처분의 내용을 이행하지 아니하면 권한행정청은 일정 기간 내에 고발할 수 있고 그에 따라 형사소송 절차로 이행되게 된다. 일반 형사소송 절차에 앞선 절차로서의 통고처분은 그 자체로 상대방에게 금전 납부 의무를 부과하는 행위로서 항고소송의 대상이 된다. 관세법상 통고처분은 상대방의 임의의 승복을 그 발효요건으로 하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는 통고이행을 강제하거나 상대방에게 아무런 권리 의무를 형성하지 않는다. 헌법재판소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의 대상에서 통고처분을 제외하고 있는 관세법 조항은 법관에 의한 재판받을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다고 하였다. 도로교통법상 범칙금 통고처분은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에 해당하지 않는다.
도로교통법에 의한 경찰서장의 통고처분에 대한 항고소송은 부적법하고 이에 대하여 이의가 있는 경우에는 통고처분에 따른 범칙금을 이행하지 아니함으로써 경찰서장의 즉결 심판 청구에 의하여 법원의 심판을 받을 수 있게 된다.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상의 의무를 위반하여 과태료를 부과하는 행위는 질서위반 행위에 해당되지 않는다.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도 과태료 부과의 근거가 될 수 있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 법률에 따르지 아니하고는 어떤 행위도 질서위반 행위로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 과태료의 부과 징수, 재판 및 집행 등의 절차에 관한 다른 법률의 규정 중 이 법의 규정에 저촉되는 것은 다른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른다. 민법상의 의무를 위반하여 과태료를 부과하는 행위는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 질서위반 행위에 해당한다. 질서위반 행위란 법률상의 의무를 위반하여 과태료를 부과하는 행위를 말하고 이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법률에 따른 징계 사유에 해당하여 과태료를 부과하는 행위가 포함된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의 질서위반 행위는 고의 또는 과실이 있는 경우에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 고의 또는 과실이 없는 질서위반 행위에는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질서위반 행위를 한 자가 자신의 책임 없는 사유로 위반 행위에 이르렀다고 주장하는 경우 법원으로서는 그 내용을 살펴 행위자에게 고의나 과실이 있는지를 따져보아야 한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 자신의 행위가 위법하지 아니한 것으로 오인하고 행한 질서위반 행위는 그 오인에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 한하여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사업주 갑에게 고용된 종업원 을이 영업행위 중 행정법규를 위반한 경우 을의 위반 행위가 과태료 부과 대상인 경우에 을이 자신의 행위가 위법하지 아니한 것으로 오인하였다면 을에 대해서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다. 위법성의 착오는 과태료 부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경우 14세가 되지 아니한 자의 질서위반 행위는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스스로 심신장애 상태를 일으켜 질서 위반 행위를 한 자에 대하여는 과태료를 감경한다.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상 개인의 대리인이 업무에 관하여 그 개인에게 부과된 법률상의 의무를 위반한 때에는 행위자인 대리인에게 과태료를 부과한다. 법인에 대해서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다. 2인 이상이 질서 위반 행위에 가담한 때에는 각자가 질서 위반 행위를 한 것으로 본다. 신분에 의하여 성립하는 질서 위반 행위에 신분이 없는 자가 가담한 때에는 신분이 없는 자에 대하여도 질서 위반 행위가 성립한다. 신분에 의하여 과태료를 감경 또는 가중하거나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그 신분의 효과는 신분이 없는 자에게는 미치지 아니한다. 질서 위반 행위의 성립은 행위 시의 법률을 따르고 과태료 처분은 판결 시의 법률에 따른다. 질서 위반 행위 후 법률이 변경되어 그 행위가 질서 위반 행위에 해당하지 아니하게 된 때에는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변경되기 전에 법률을 적용한다. 법원의 과태료 재판이 확정된 후 법률이 변경되어 그 행위가 질서 위반 행위에 해당하지 아니하게 된 때에는 변경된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과태료의 집행을 면제한다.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은 대한민국 영역 밖에서 질서 위반 행위를 한 대한민국의 국민에게 적용한다. 하나의 행위가 둘 이상의 질서 위반 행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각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하여 정한 과태료를 합산하여 부과한다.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에 따른 과태료는 행정청의 과태료 부과 처분이나 법원의 과태료 재판이 확정된 후 5년간 징수하지 아니하거나 집행하지 아니하면 시효로 소멸한다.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상 행정청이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하여 과태료를 부과하고자 하는 때에는 미리 당사자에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통지하고 10일 이상의 기간을 정하여 의견을 제출할 기회를 주어야 한다. 과태료의 부과는 서면으로 하여야 한다. 이때 당사자가 동의하는 경우에는 전자문서도 여기서의 서면에 포함된다.
질서위반 행위가 종료된 날부터 5년이 경과한 경우에는 해당 질서위반 행위에 대하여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는 바, 다수인이 질서위반 행위에 가담한 경우에는 질서위반 행위가 종료된 날은 최종 행위가 종료된 날을 말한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 행정청의 과태료 부과에 불복하는 당사자는 과태료 부과 통지를 받은 날부터 60일 이내에 해당 행정청에 서면으로 이의 제기를 할 수 있다. 행정청의 과태료 부과에 불복하는 자는 서면으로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으나 이의 제기가 있더라도 과태료 부과 처분은 그 효력을 유지한다. 행정청으로부터 과태료 부과 처분을 받은 자가 행정소송을 제기하면 과태료 부과 처분의 집행이 정지된다. 이의 제기를 받은 행정청은 이의 제기를 받은 날부터 14일 이내에 이에 대한 의견 및 증빙 서류를 첨부하여 관할법원에 통보하여야 하는 것이 원칙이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에 따라 행정청이 부과한 과태료 처분은 행정소송의 대상인 행정처분에 해당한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 과태료 사건은 다른 법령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과태료 부과관청의 소재지의 지방법원 또는 그 지원의 관할로 한다. 과태료 사건은 다른 법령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과태료를 부과한 행정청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행정법원의 관할로 한다. 당사자와 검사는 과태료 재판에 대하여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다. 이 경우 항고는 집행정지의 효력이 있다. 과태료 재판의 경우 법원으로서는 기록상 현출되어 있는 사항에 관하여 직권으로 증거조사를 하고 이를 기초로 하여 판단할 수 있는 것이나 그 경우 행정청의 과태료 부과처분 사유와 기본적 사실관계에서 동일성이 인정되는 한도 내에서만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 과태료의 재판은 판사의 명령으로 집행하며 이 경우 그 명령은 집행력 있는 집행권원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신규 등록 신청을 위한 임시운행 허가를 받고 그 기간이 끝났음에도 자동차 등록원부에 등록하지 않은 채 허가기간의 범위를 넘어 운행한 차량 소유자가 관련 법조항에 의한 과태료를 부과받아 납부하였다 하더라도 그 차량 소유자에 대해 형사처벌을 하는 것은 일사부재리 원칙에 위반하는 것이 아니다.
임시운행 허가기간을 벗어난 무등록 차량을 운행한 자는 과태료와 별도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된다. 과태료 처분을 받고 이를 납부한 후에 형사처벌을 한다고 하여 일사부재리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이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따르면 행정질서벌과 행정형벌을 병과하면 이중처벌금지의 기본정신에 배치될 여지가 있다고 설시하고 있다. 과태료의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해서도 자유를 박탈하는 제재인 감치처분을 행할 수는 없다. 당사자가 과태료를 자진납부하고자 하는 경우 행정청은 과태료를 감경할 수 있고 과태료를 체납할 경우 법원은 검사의 청구에 따라 체납된 과태료액에 상당하는 강제노역에 처할 수 있다. 행정청은 당사자가 의견 제출 기한 이내에 과태료를 자진납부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과태료를 감경할 수 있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에 의한 과태료 부과처분은 처분의 상대방이 이의 제기하지 않은 채 납부기간까지 과태료를 납부하지 않으면 도로교통법상 통고처분과 마찬가지로 그 효력을 상실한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 행정청은 당사자가 납부기한까지 과태료를 납부하지 아니한 때에는 납부기한을 경과한 날부터 체납된 과태료에 대하여 100분의 3에 상당하는 가산금을 징수한다. 과태료는 당사자가 과태료 부과처분에 대하여 이의를 제기하지 아니한 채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에 따른 이의제기 기한이 종료한 후 사망한 경우에는 그 상속재산에 대하여 집행할 수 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